최근 시바이누의 커뮤니티가 떠들썩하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시바이누 ETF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이죠. 특히 블랙록과의 연관성에 모두가 주목을 했는데요. 블랙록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1경 원의 자산을 운용하는 거대 자산 운용사입니다. 그래서 블랙록이 ETF를 신청하면 안 되는 곳이 없어요. 그만큼 막강한 파워가 있는 기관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블랙록이 시바이누 ETF에 대해 블랙록 포트폴리오에 넣을지 고민 중이라는 소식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 ETF 청원서 지지 서명이 10,500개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시바이누의 ETF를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모두 원하고 있다는 거고, 거기다 블랙록이 시바이누 ETF에 대해 고민을 하고 있는 만큼 시바이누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는 거죠. 이런 좋은 상황에서 연준에서 금리 발표가 나왔는데요. 저의 예상대로 금리 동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긍정적인 발언도 나왔었는데요. 2021년 이후로 물가 상승률이 가장 낮은 3.4%가 나와주면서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올해 안으로 한 차례 금리 인하를 하겠다고 한 겁니다. 지금 유럽과 캐나다는 이미 금리 인하를 한 상황에서 미국 연준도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crypto 시장으로 투자금이 엄청 몰리게 될 텐데요. 금리 인하와 ETF 이슈로 시바이누의 2차 상승 시기도 머지 않았다는 거죠. 시바이누 차트 보시면 금리 발표와 함께 잠깐 반등을 보여주는 듯 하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앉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강한 지지선인 0.03원대를 이탈하지 않은 걸 봤을 때 분명 상승을 하겠다는 의지가 아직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이미 할 만큼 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언제든 시바이누는 상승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특히 제가 매일 강조드리는 대량의 거래량이 터지고 난 이후에 거래량 없이 빠진 모습에서 세력들은 아직 시바이누의 물량을 많이 쥐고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강한 거래량이 터져주기만 한다면 시바이누의 2차 상승 랠리가 시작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밈코인 시장이 다시 엄청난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면서 이 소식을 통해 시바이누도 함께 큰 상승을 보일 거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무려 5월에만 45만 5천 개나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몇 초도 안 돼서 이렇게 밈코인들이 몇십 개씩 생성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코인들이 그냥 나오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 새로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FTX 랩은 48시간 만에 14,000%의 폭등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코쿠인 상장을 발표한 진페페도 이번에 솔라나 기반으로 나오면서 11,000%나 상승을 했고, 거기다 트럼프 퍽 도지코인이 18,000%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겐 오렌지 캣코인도 쿠코인 상장 발표로 14,000%나 급등을 했고요. 또 최근 트럼프 코인과 바이든 코인들까지 강세를 가져가고 있는데 앞으로 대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 밈코인이 빠르게 폭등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시바이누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최근 이더리움 연구원에 따르면 시바이누가 지금 나오고 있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을 전부 합치더라도 시가총액을 월등히 넘기고 있는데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시바이누도 지금 시장에서 많은 수량의 밈코인들을 생성해야 한다는 의견을 듣고 시바이누 개발자들이 새로운 밈코인들을 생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댐코인이나 피카코인, 그리고 LTD코인까지 나와주면서 지금 생태계 코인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이 억만장자가 될 수 있는 엄청나고 다채로운 소식들 가져왔습니다. 이 내용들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바이누 가격 내려가면서 저도 원래 수익 200%에서 지금 185%까지 내려간 상황인데요. 여러분과 함께 계속 매집을 해 나갈 수 있도록 아주 좋은 정보들 알려드릴 거니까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우리 시바이누가 지금 물량전으로 작전을 바꾸면서 밈코인의 입지를 다시 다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번에 신규로 나온 댐코인이라던가 피카 토큰, 딱 봐도 밈 쪽으로 굉장히 주목을 받을 것 같은 캐릭터로 나왔고요. 그리고 LTD, 리빙 더 드림이라는 코인을 새로 출시를 했죠. 이렇게 새로운 밈코인들을 많이 만들 수 있는 배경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바이낸스에서 새 네트워크를 통해 시바이누에게 밈코인들을 상장할 수 있도록 도와줬고, 생태계 프로젝트를 통해 FHE, 그러니까 완전 동형 암호화, 이거 이전 영상에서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만 아는 암호 규칙을 만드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많은 밈코인들을 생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업데이트라는 거고요. 이렇게 시바이누가 새 밈코인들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시바이누가 갑자기 이렇게 새로운 밈코인들을 계속 내고 있는 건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여러 가지 코인들을 생성해서 커뮤니티에서 많은 도움이 되는 게 좋은 방향이다 라고 조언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새로운 밈코인들을 늘리기 위한 기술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또 이 소식을 보시면 덱스 거래소는 P2P 거래를 하는 곳인데 밈코인 거래가 가장 많이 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우리 시바스왑이 덱스툴즈에 이렇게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계속 새로운 밈코인을 생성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거고요. 이런 소식 때문인지 시바이누 소각률이 3010%나 급등을 했습니다. 그만큼 속도도 빨라지고 시바리움을 활용할 수 있을 만한 혜택들이 더 많아졌다는 의미죠. 그리고 고래들도 이런 소식들 때문에 6천억 개의 시바이누를 매수했다고 하는데요. 시바이누가 앞으로 상승을 할 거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바이누가 13원을 가는 길을 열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사람들이 13원 하면 에이 겨우? 라고 생각들 하시는데 미국 단위로 하면 1센트입니다. 1센트는 미국 돈 단위의 첫 단위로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요.
시바이누로 1센트 드림이라는 말까지 미국에서 나올 정도죠. 그래서 저는 1센트, 우리 돈으로 13원까지는 상승을 지속적으로 해줄 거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마지막 조정장에서 절대 흔들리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앞으로 곧 오게 될 불장에서 우리가 목표로 한 경제적 자유, 시바이누를 통해 꼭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좋지가 않잖아요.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이렇게 고작해야 1에서 2%도 안 되는 반등이 나오는 게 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군가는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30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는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광팬이 코인으로 3670억을 벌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들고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오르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안겨줄 종목이 몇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BUIDL를 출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RWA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있는 코인이고요. 이제 미국 대선이 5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요즘 대선 후보들이 친암호화폐 공약들을 내세우면서 crypto 시장의 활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데, 특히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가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블랙록이 RWA 상품으로 주시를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RWA는 주식이나 펀드 또는 부동산 같은 이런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디파이라마에서 RWA TVL을 보시면 60억 달러를 넘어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RWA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면 2020년부터 지금까지 RWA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RWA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RWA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RWA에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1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거대 자산 운용사인 거 다들 아시죠? 이런 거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인 비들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3,400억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가 된 것만 봐도 RWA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RWA에 이렇게 사활을 거는지 알 수가 있죠. 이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무려 190%의 급등을 보여줬고요. 온도는 하루 만에 100%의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 출시 이후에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했던 걸 생각을 한다면 지금의 RWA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RWA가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RWA 비들에서 밈코인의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코인이 바로 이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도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준다는 거 다들 아시죠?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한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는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 무려 7300% 상승률을 보이면서 코인 상승률 top 100 중에 당당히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2022년 FTX 사태로 다 죽어가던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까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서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죠. 이때 봉크코인의 조기 투자에서 951만 달러, 우리 돈으로 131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밈코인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셔서 너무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디스 코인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300에서 500% 상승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이 비밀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이 5개월도 안 남았는데요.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대선 이슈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하루만 69% 상승한 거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는 거 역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다는 건 역시 지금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다는 겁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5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 투자하면 50억, 10만원 투자하면 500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에 돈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 아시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10,000원씩 투자하고 있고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트럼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crypto 시장이 많이 어렵다 보니 많이 지치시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시기만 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제가 확실한 정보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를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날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